왠지 목소리를 크게 내면 안 될 것 같아.
여기까지. 정말 죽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 표지요.
너도 출연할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싸, 이게 이거 잡아야지. 알마스잖아.
같이 찍어보자.
빈틈투성이에요.
메롱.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알마스잖아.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너도 출연할래?
까비.
어디 보자.
유키가 낭만을 좀 아네.
나도 혼자서 해낼 수 있다고. <laughs> 어쩌면 나도 만드는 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 <laughs> 맛 좀 봐라.
레터님 반갑습니다. 치아치아. 어우, 센데?
해보자는 거야?
나 궁 5초 남았어, 매그너스. 처신 잘해.
해보자는 거야? 오, 생각보다 맑은 물이네.
아니, 매그너스 처신 잘해. 나 궁 5초 남았어.
해보자는 거야? 자, 음식들아, 기다려. 좋아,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근데 빅증으로 변해버렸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쉽구만.
여기서 방송해도 되려나?
11세트 효율 좋냐고? 당연히 좋지. 아니, 회복량이 750이야.
아, 감자야. 이것도 리뷰해볼까나?
회복량이 750인데 당연히 좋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아, 이래. 아이,
약 먹는 건 싫다고.
반갑습니다. 뭐야, 어디 갔지? 아, 네, 헤이화원님 삼촌치킨 후원 감사드립니다.
너도 출연할래?
치아치아. 고맙습니다.
햄버거 좋아.
초록바위의 아디나?
너도 출연할래?
근데 일단은 제 이 계정에는 아디나 스킨이 없기 때문에 제가 초록 바위게는 못해드려도 파란 바위게는 해드릴 수 있어요.
음식들아, 기다려. 맛 좀 봐라.
성불,
제발 피해줘.
아니지, 아 그냥 파란 바위게 하면 되지.
성불하라.
이래봐도 내가 아디나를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정말 죽은 걸까?
공석 주문에서 아, 키아라 자꾸 거슬리게 하네.
성불하라.
맛 좀 봐라.
키아라 잡아야겠다.
야구르지? 좋아, 좋아.
숭고한 의지가 곁에 있나니
같이 찍어보자.
야, 얌마, 얌마, 봐줄 테니까.
물러가라.
아,
왜 아직도 병원이 무서운 걸까나?
어이, 자이르.
너도 출연할래?
자꾸 웅웅거리네, 불편하게.
맛 좀 봐라.
자이르 저걸 어떻게 잡지? 잡아시나 이속은 나쁘지 않은데.
녹슬고 낡은 풍경도 멋지지 않아?
아까 전에 자이르한테 죽어가지고.
너도 출연할래?
어우, 야, 도제. 한둘이 Q 한 번만 맞추면 잡을 것 같은데.
좋아, 좋아. 같이 찍어보자. 메롱. 맛 좀 봐라.
아, 이 순간 이속 증가량이 쉽지 않네.
아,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약 먹는 건 싫다고.
3달러 갑시다.
이 돌멩이 수석으로 장식할 수 있을까나? 맛 좀 봐라. 너도 출연할래? 맛 좀 봐라.
11? 얘 성인이냐?
맛 좀 봐라.
제키 처진 아래 너 죽어 그러다가.
너도 출연할래? 제발 피해줘. 좋아, 좋아. 찾았네.
괘씸하네.
해보자는 거야? 무서워. 갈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미쳤습니까, 휴먼?
아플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생나잖아. 이거 생나는 불슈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야, 포코 살아있는데? 이거 얼른 가자.
모두 보고 있지? 내가 만든 거야.
포코 살아있으니까 포코 어서 먹고 헤르메스 가야겠는걸?
정말 죽은 걸까?
아니면 이 치감은 별 의미가 없으니까 오토함즈 가도 되겠다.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구석구석에 멋진 게 숨어 있을지도 몰라. 제발 피해줘. 해보자는 거야? 메롱. 햄버거 좋아.
엠바가 좋아.
같이 찍어보자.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건 오토함즈 가죠.
너도 출연할래? 자, 음식들아, 기다려. 너도 출연할래?
제키 친구가 운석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맛 좀 봐라. 자, 음식들아, 기다려. 맛 좀 봐라. 같이 찍어보자. 어디 보자.
보트암즈 글설.
모두 보고 있지?
레온 졌자?
내가 만든 거야. 내가 보조로 써줄까?
얕보지 않.
야, 그러지?
어야 센데?
물속에서는 상대에게
좋아, 좋아. 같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야 센데? 미셀리부스잖아. 이거 뜨도록 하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해보자는 거야?
이거는 그냥 힐템 만들어버리고.
어쩌면 나도 만드는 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 해보자는 거야? 나왔다.
평안한
해보자는 거야?
숨지 마.
매콤한데?
같이 찍어보자.
성불하.
키아라, 굴드, 굴드 기단투. 이제 궁 돌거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뺑이 돌렸다가. 아니면 위클라인 먹어도 되겠다. 키아라 지금 멀지?
미안해, 정말 미안해.
어? 뭐야. 아, 한 명 더 있구나. 아, 유키네? 아니, 괜찮아. 유키 저거 느려.
생각보다 맑은 물이네.
형 유키였으면 먹었을 텐데.
아이, 미안해.
<laughs> 맛있어. 너무 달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유키, 뭐해. 피스브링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꼭 내 카메라 같아.
이거 쿤달라는 못 빼. 쿤달라 이거 너무 고성능이라서.
맛 좀 봐라. 해보자는 거야?
변이고.
해보자는 거야? 내가 갈게.
변이곰이 사라진다고? 이거는 피스브링어 가고, 이거 생나는 이것도 3파 먹자.
이럴 수가. 만드는 과정 녹화해둘걸. <laughs> 뭐가 들어있을까나?
이제 미셀릴이잖아. 네, 뭐지 이번 판 왜 이렇게 가차템이 많이 나오지?
자, 음식이다. 기다려.
이거는 전부 다 음식으로 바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미안해. 맛 좀 봐라.
이 데미지? 이거 이 데미지가 1은 체력 퍼뎀이라서 엄청 세. 320에다가 1은 체력 18% 추가 피해인데
어쩌면 나도 만드는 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
거기에 드증이 다 붙으니까.
너도 출연할래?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거 위클라인 옛날에 그 퍼뎀 관련해서 데미지 약간 안 받을 때 3분의 1 남은 위클라인한테 도약 쓰면 한 2300 뜨고 그랬어요.
맛 좀 봐라.
아, 뭐야 이거.
여기서 방송해도 되려나? 아, 도망갈 거야.
이쪽입니다.
아, 도망갈 거야. 아, 도망갈 거야.
검으로 빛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해보자는 거야?
아니시죠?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같이 찍어보자.
곤란하구먼.
물러가라.
정말 죽은 걸까?
궁 없으니까 조금 살이죠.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직접 공격하는 건 무섭다고. 이건 향 냄새려나?
너는 강했다, 키아라. 너의 그,
제발 피해줘. 나도
승리했습니다.
아이, 나가버렸네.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미안해, 펭귄. 아니, 킹치만 나 궁이 없으면 너한테 죽을 수도 있다고. 아니, 뭐 키아라가 현명한 판단이기는 하죠. 아니, 어차피 제가 이길 거는 이기기는 하는데 무력하게 죽어버렸네.